드디어 마쳤습니다. 개쩌는 첼시 현역 스쿼드를 말이죠. 이쁜 쓰레기 같다고요? 은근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보시면 현역 케미를 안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첼시 현역 케미는 있었는데 저번 시즌을 개 잡박아 버려서 이번에 현역 케미를 못 받게 됐습니다. 그 부분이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냥 자기 만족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. 선수 스탯을 먼저 보겠습니다. 먼저 원톱을 책임질 니콜라 잭슨입니다. 속가랑 골결은 준수한 편인데 커브가 엄청 낮아서 감차는 하면 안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약발이 삼이라서 왼발의 맙소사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. 다음은 왼쪽 윙어인 스털링입니다. 체형을 보니 체감은 좋을 것 같고 빠른 속가를 가지고 있지만 슛이 조금 구리네요. 크로스, 커브도 높진 않아서 그냥 돌파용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중앙 공미인 은쿤쿠입니다. 속가 골결 좋고 예감까지 달려있지만 중거리 슛이 낮아서 중거리는 잘 모르겠네요. 그래도 공격진 킥 스탯 꼬라지 보면 이 정도는 선녀 아닐까 싶습니다. 양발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오른쪽 윙어는 신무영입니다. 속가는 엄청 빠른데 다른 스탯들은 백이십 넘는 스탯을 찾기가 힘든 선수입니다. 신무영도 그냥 스털링처럼 돌파용으로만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약발 삼까지는 아니라서 그나마 위안이 되긴 합니다. 수미 한 자리는 코너 갤러거를 넣었습니다. 약발이 삼이긴 하지만 예감도 있고 킥 관련 모든 스탯이 좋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이 선수 같은 경우엔 칠카 매물이 없어서 직접 붙인 카드다 보니 애정이 있는 선수입니다. 이게 붙어? 다음은 벤치를 엘비에 넣었습니다. 이 정도면 첼시 종결 풀백이라고 봐도 무방하죠? 다음은 센터백 한자리에 찰로바입니다. 미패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안 쓰는데 솔직히 키도 크고 속도도 좋고 수비 스탯도 나쁘지 않은 자원입니다. 짝꿍으로는 티아고 실바입니다. 가속이 좀 느리긴 해도 태클 같은 수비 스탯에 몰빵이 돼 있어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우풀백은 리스 제임스입니다. 이제는 뭐 이십 챔 이상은 다 좋지 않나요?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키퍼는 로베르트 산체스입니다. 저크랑 스위퍼 키퍼 있고 키도 적당히 큰 좋은 키퍼 자원입니다. 엔소 페르난데스를 안 보여드렸는데 사실 까먹어서 녹화를 못했네요. 그냥 무난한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늘 삼천억 스쿼드를 짜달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 팀이 삼천사백억입니다. 이 팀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이제 바로 공식 경기 출발하겠습니다. 첫판 시작하자마자 은쿤쿠로 플립플랩을 써봤습니다. 속도 실화인가요? 엄청 빨리 나가네요. 이 친구로 드리블이 해보고 싶어졌습니다. 드리블 치는 맛이 있고 잭슨 헤딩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. 한 골 먹힌 상황에서 터닝 패스로 전개 중인 탱튜브. 은쿤쿠 뛰는 거 보이시나요? Q 안 눌렀습니다. 왼발 제트디인데 이게 들어가네요. 근데 이번 움직임은 진짜 좋았네요. 쿠르투아도 어이없어하는 표정입니다. 속마음은 아마 이럴 것 같네요. 수비 성공 후 공격 전개하는 탱튜브. 엔소 중거리는 엄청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네요. 그래도 팀에 확실한 슈터인 은쿤쿠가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오른발 하나는 진짜 확실하네요. 은쿤쿠 캐리 후 바로 다음 판 들어가 봤습니다. 이번엔 잭슨이 골 좀 넣어주면 좋겠습니다.
들어가긴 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드네요. 그래도 한 골 넣었으니 다행입니다. 이번엔 박스 안에서 완벽한 기회를 얻었습니다. 아, 짝발시치. 저번 이비에스 호날두가 생각나네요. 그 새끼 생각이 나서 기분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팀 내 에이스니 참겠습니다. 아무튼 이 연승 땡기고 세 번째 판 진행 중인 탱튜브. 근데 무드릭은 언제 골 넣을 수 있을까요? 아쉽게도 오프사이드지만 그래도 이런 건 넣을 줄 아나 보네요. 기회를 한 번 더 줘볼까요? 아까랑 같이 낮은 크로스를 올려보겠습니다. 역시 골결이 낮아서 그런가 키퍼 정면으로 때려버리네요. 그래도 잭슨이 있어서 다행입니다. 이번엔 코너킥 방어에 성공한 탱튜브. 바로 역습 고고싱 해보겠습니다. 조금 빨리 때린 감이 있는데 이 거리에선 문제 없나 보네요. 은쿤쿠가 제 팀의 미래입니다. 다음 판 은쿤쿠는 신인 것 같습니다. 몸싸움 이게 무슨 일이죠? 이건 버그겠죠? 저 수비가 저렇게 날아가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디아스가 바닥을 닿게 만들어버리는 은쿤쿠의 몸싸움 대단하네요. 이번엔 갤러거로 볼을 운반하는데 신쿤쿠 형님 움직임 돌았습니다. 진짜 이렇게 움직임 좋은 선수를 얼마만에 써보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. 본캐에 있는 리턴도 처분 마렵습니다. 그리고 또 득점 루트가 코너킥인데 코너킥 때 찰로바로만 두 골 넣었습니다. 미패만 이뻤으면 진짜 닭주전일 겁니다. 그리고 이번 판이 막판이었는데 그래도 신무영이 하나 보여줘서 다행이네요. 그동안 몇 번을 쳐올렸는데 드디어 사람다운 크로스를 하네요. 그렇게 부캐를 드디어 프로 이 부로 올렸습니다. 제 목표는 첼시 현역팀으로 챌린저까지 가는 건데 게임할 시간이 없어 본캐도 못하고 있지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 팀을 써보면서 베스트 세 명을 뽑으라고 한다면 은쿤쿠, 갤러거, 엔소 세 명이 제일 좋았고 제일 아쉬운 세 명은 무드릭, 스털링, 잭슨이 제일 아쉬웠던 것 같네요. 수비랑 키퍼는 그냥 무난했습니다. 앞으로 부캐 첼시 현역팀도 열심히 해볼 생각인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첼시 현역팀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지 마세요.